소개시켜주라. 앞에가는 좋지.
나는 지금 지하탐방을 하러 가서 지금 악어를 좋아하는 어, 애랑 <laughs> 이름을 밝힐 수가 없어서 애랑 같이 지하로 떠납니다. 아, 예. <laughs> 아, 지하 솔직히 말해서 재미없어. 별거 없어. 음, 그래서 여기 가자. 후레쉬, 후레쉬를 켜야 되는데, 어, 켜져 있구나. <laughs> 켜져 있는지 지금 알았어. 이제 슬슬 어두워질 거예요. 개헷? 예헷? <laughs> 밝아짐? 이상하죠?
열거진다.
어두워진다. 보이세요? 저기는 우선 아무것도 없고요. 네, 아무것도 없다는 걸 밝히고 싶었어요, 그냥. 야, 불 끄고 가야지. 아이.
지금부터 인형을 갈 건데요. 저희는 지하실 탐방을 갈 건데요. 여기 앞에는 이렇게 저 옆에는 층이 있습니다. 지금 그 앞에 링크가요. 하고 계십니다. 네.
지하철 별거 없어요.
근데 계단은 되게 많아요. 처음에 어렸을 때는 있어요. 처음에는 막 싫어했거든요.
재미를 위해.
재미를 위해. 여기는 방인데요.
나 무서워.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들어갈 수 있을걸? 안에 누구 조명 안 써. 근데 여기 방은 여기 들어가는데요. 네, 조심하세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올 때마다 개쿵쾅거리는.
의자들을 편하고요.
이제 앉아보자. 야!
여기 한번 앉아볼게요.
아이고, 다리야. <laughs> 아이고, 편하다, 야.
네.
여기에서 강의하는 건가 봐.
이렇게 있고요.
여긴 앉고 있어요. 솔직히 말해서 노잼이다, 양.
그러니까 이제 닥치면 혼나면 혼나. 들키면 혼나.
야, 누구 들어오면 그때 완전 개꿀잼.
우선
네, 다시 되돌아갈게요. 야, 그냥 가, 그냥 가.
막대가 떨어졌는데 무서워.
어두운 이곳을 벗어나야 돼요. 귀신이 나왔대요. 방금 딸그락 소리 들었죠? 귀신이 나왔다는 증거예요.
어, 이거는
빨리 가자, 얘들아.
시험이 친구를 제시하고.
아, 이거 불 꺼야 돼. <laughs> 잠시만요. 불 껐습니다.
네.
피아노. 피아노 소리.
아닌데요. 이 피아노 소리 들리시나요?
야, 피아노 소리 들려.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데 이거 뭐예요?
어, 야, 무서운 거 피아노 소리 들려.
그러게?
개 무서워.
개 무서워.
<laughs> 아, 소름 돋아.
신관실 근처에서 피아노 소리가 들리네요? 귀신인가 봐. 불순수예요, 진짜.
진짜 어색하네요.
저희가 진짜 무서워하는 곳을 가볼까요? 진짜 무서워. 좀 가보시죠.
엄청 벌레도
엄청 많아요. 엄청 무서운 곳인데요.
카메라 내려, 카메라 내려. 내렸거든?
유리 때문에 그쵸? 이렇게. 여기가 끝이에요. 슬슬해요. 저는 여기 앞에 있는 유리문이 궁금하긴 하지만 들어갈 수 없어요.
아씨.
아쉽지만. 무서운 음악이 흐르고 있어요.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뭐가 있는지. 그럼 이상으로 지하 탐방 마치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야 건데요.
Thank you.